벽에 창문이 있어서 붙박이장 설치를 고민하셨나요? 아니면 창문 때문에 붙박이장 설치가 안 된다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창문이 있는 벽에 대한 완벽한 붙박이 수납 솔루션을 저희가 제공해 드릴 겁니다. 같이 따라오세요. 자, 안녕하세요. 일원하우징의 최현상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현장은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해 있는 신규 분양 아파트인데요. 신규 분양 아파트에서 여러분 뭘 하시죠? 중문, 붙박이장 이런 것들은 안 돼 있으니까 추가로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에 대한 완벽한 솔루션, 그런 부분들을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원래 아무것도 없는 빈 벽이었고요. 빈 벽에 창문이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창문이 두 개나 이 벽에 있어서 사실은 처음에 저희도 붙박이장을 어떻게 설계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곰곰이 도면을 그리다 보니까 이 창문이 붙박이장을 설치하는 방해되는 간섭물이 아니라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미드웨이장. 미드웨이장으로 솔루션을 풀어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 안쪽에 있는 필름, 창문의 필름 컬러까지 이 미드웨이장이랑 똑같이 맞춰서 창문이 있는 벽에 붙박이장을 설계한 게 아니고 창문이 붙박이장에 들어가 있는, 마치 붙박이장 안에 저희가 창문을 때려박은 느낌으로 그렇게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미드웨이장 특징은 이런 소형 디퓨저나 아니면은 예쁜 화분 같은 건 또 올리실 수가 있고요. 내가 자주 보는 책들 아니면은 뭐 예쁜 책들 이런 거 있으면 여기다가 책을 디스플레이 하셔도 되고요. 물론 블루투스 스피커 이런 거, 마샬 스피커나 이런 거 올려서 이제 사용을 하셔도 디스플레이하고 실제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한 부분입니다. 안쪽에는 저희가 일구 콘센트 조그만 거 하나 더 넣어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어떠한 가전제품을 사용을 하시더라도 가전제품 충전 아니면은 파워 인입까지 다 가능하도록 그렇게 설계해 드린 부분입니다. 세심하게 서랍도 놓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 미드웨이장에는 숨은 비밀이 하나가 있는데, 제가 들고 있는 게 이게 무선 리모컨입니다. 리모컨을 누르면 불이 꺼졌다가 누르면 불이 켜지고, 그래서 요건 침대 머리만 뭐 헤드레스트 쪽이나 침대 옆에 협탁에 올려놓고 쓰셨다가 제 밤에 무드등으로 또 활용이 가능하시고, 주무시기 전에 꺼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쪽 미드웨이 장하고 저쪽에 있는 미드웨이 장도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자, 이번에 보여드리는 공간은 저쪽에는 조그마한 창문이 있었다고 하면 지금 여기서 보이는 창문은 거의 사람 가슴 높이부터 천장 꼭대기까지 있는 꽤 큰 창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창문도 저희가 같은 컨셉으로 풀었는데 저쪽 창문이랑 다른 점이 있다면은 여기는 창문이 좀 크니까 롤 블라인드나 커튼이나 이런 거를 설치할 수 있는 커튼 박스를 또 따로 만들어 드렸고요. 이 공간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오후 한 세 시경 됐는데 빛이 이렇게 쫙 내려오면서 이 저희가 미드웨이 공간, 이 박스를 짜놓은 공간이 햇살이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실제로 보시면. 그래서 창문은 이제 방해물이 아니라 빛과 공간을 연결해주는 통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창문도 벽도 가구도 모두 하나의 이미지로서 그냥 단순히 수납 가구가 아니라 그런 이미지까지 고려해서 붙박이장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뒤로 보이는 이쪽은 붙박이장이랑 같이 이렇게 흐르듯이 연결되어 있는 화장대입니다. 같이 보실까요? 화장대에 거울 있고 그다음에 서랍 구성을 저희가 이렇게 해드렸는데 가장 핵심이 되는 서랍은 바로 요겁니다. 이 서랍이 저희가 이제 다이슨 박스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이 안에 콘센트가 들어가 있고요. 콘센트에 각각 이제 에어랩이라던가 아니면 헤어드라이어 이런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제 거실로 나가서 또 다른 공간을 저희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다음에 소개해드릴 공간은 거실입니다. 티비가 들어가는 벽입니다. 우리 클라이언트 분께서 원하셨던 거는 바닥과 벽의 통일감이었거든요. 사실 여기 바닥 깔은 게 포세린처럼 보이실 텐데 요거는 엘엑스 에디톤이라는 제품입니다. 판이 굉장히 크고요. 정말 실제로 질감이 포세린 붙인 것처럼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통일된 느낌으로 저희가 이 벽을 다시 만들었고요. 원래는 이 벽이 끝나는 지점에 이쪽에 문이 이렇게 있었어요. 티비를 보고 있는데 이쪽에 문이 하나 있으면 어색하죠. 그래서 이 문을 히든 도어로 다시 만들어 드렸습니다. 소파에 앉아서 이 벽을 바라봤을 때 하나의 일체감 있는 벽면으로 표현이 됐고요. 그리고 공간을 구성할 때 제가 의도한 거는 이런 거였어요. 주방하고 거실이 하나의 공간처럼 보여야 된다. 이 벽이 히든 도어로 완전히 벽체가 됨으로써 주방하고 거실이 한 덩어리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위에도 조명 작업하고 어, 실링 팬 달았는데요. 조명은 여기도 앞에 제가 소개해드린 그 영상과 마찬가지로 간접 조명이 두 가지 조도로 컨트롤이 됩니다. 한번 다 꺼봐 주시겠어요? 자, 이 번 스위치 켜주세요. 삼 번 스위치요. 빛이 이렇게 두 단계로 밝아지는 게 아마 카메라 영상에도 잘 잡힐 거예요. 일 번, 일 번 켜주세요. 자, 이게 지금 다 킨 상태고요. 이렇게 해서 유저가 세 가지의 조명 패턴으로 이 거실의 상황과 분위기에 맞게 조명을 컨트롤 할 수 있도록 조명 설계를 다시 해드린 거고요. 이 벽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거 딱 붙이고 나서 그냥 입이 떡 벌어졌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은 거실벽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다음에 숨은 공간으로 또 한번 가보실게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간은 바로 현관입니다. 보통 다른 집들 제가 몇 가지 해놓은 걸 봤거든요. 이 현관이 삼연동 중문으로 해놨어요. 어, 이상하다. 왜 굳이 삼연동을 안 해도 될 텐데 삼연동을 했지? 라고 고민을 하고 이제 도면을 잡았을 때 어, 충분히 one sliding이 되는데 왜 삼연동으로 했을까? 그런 의문이 좀 들었었거든요. 일단 들어와서 보이는 시기점하고 이런 개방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뭐 one sliding을 못 따라가는 거죠. 자, 여기에 공간이 지금 뻥 뚫려 있는 공간은 이제 고객님께서 에어드레서를 가져와서 설치를 하실 부분이고요. 에어드레서 옆에 또 저희가 옷장을 하나 만들어 드렸어요. 요것도 긴 옷 수납하고 밑에 서랍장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딱 들어와서 이 복도 공간인데 코리도 공간을 하나의 큰 가구로 수납 가구처럼 보이는데 여기에는 숨은 비밀이 있습니다. 그 숨은 비밀이 이겁니다. 자, 이거를 열면 안에 꽤 넓은 팬트리 룸이 나와요. 거의 이 미터에 일 점 팔 미터 정도 되는 공간인데, 처음에 제가 왔을 때는 이 공간 자체가 현관에서 진입하는 그냥 넓은 정말 방 크기 사이즈 되는 팬트리 공간이었는데, 저희가 이쪽 벽을 허물고 안에 공간 배분을 해서 현관 팬트리, 실내 팬트리, 그리고 에어드레서가 수납될 수 있는 그 공간까지 그렇게 분배를 하고 나눠서 쓰기가 더 편하고 좀 효율적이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페이크 도어가 하나, 둘, 세 장, 그리고 진짜 도어가 하나, 둘, 세 장. 그러니까 저도 눌러보기 전까지는 뭐가 페이크 도어인지 모를 정도로 정교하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총 여섯 짝의 가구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장도 있고 문도 있고 그리고 벽도 있는 복합 수납 설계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잘 보셨나요? 공간을 다르게 보면 일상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공간이라는 거는 항상 늘 조화에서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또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